존경하는 수성구민 여러분, 조영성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그리고 코로나 방역에 노심초사하고 계시는 김대건 구청장님과 고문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범어 일, 사동 황금 일, 이동 출신 도시보건위원회 전영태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살기 좋은 도시 건강한 수성구 조성에 필요한 병상이 오백 개 이상 갖춰진 대형 병원의 수성구 유치 추진과 관련하여 오 분 자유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각종 질병이 정복됨에 따라 평균 수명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칠월 이일 발표된 오이시디 보건통계 이공이일에 대한 보건복지부의 분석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 국민의 수명은 팔십삼 점 삼 년으로 남성은 팔십 점 삼 세, 여성은 팔십육 점 삼 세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단순한 수명 연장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양질의 의료 서비스에 대한 국민들의 욕구 또한 크게 증가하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우리 구는 현재 수성구 보건소를 비롯하여 중소규모 병원과 의원 중심의 의료 환경 체계 속에서 국민들을 위한 진료 서비스가 훌륭하게 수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수성구도 외적인 도시 성장뿐만 아니라 내적인 국민들의 행복한 삶의 질 향상에 필요한 다양한 복지, 건강 및 의료산업 인프라 구축과 함께 의료 서비스의 질적 개선이 절실히 필요한 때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따라서 수성구에도 최상급 의료기관인 오백 병상 이상 규모의 대형병원 유치를 검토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대구시 대형병원과 수성구 병원 및 의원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대구시 오백 병상 이상 규모의 상급 대형병원은 경북대병원, 경북대 칠곡병원, 영남대병원, 성서 계명대 동산병원, 대구 가톨릭대 병원 등 다섯 곳입니다. 수성구 병원은 서른다섯 개소, 의원은 칠백오십팔 개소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수성구에는 오백 병상 이상 대형병원이 없습니다. 수성구민들도 우리 지역에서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 지역의 수성 알파시티와 연어 지구에는 법원, 검찰청 및 언론사와 대형 쇼핑몰 등 다양한 시설의 건립 계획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도시계획 시설들이 하나 둘씩 검토되고 건립 계획이 확정되어지는 초기 단계에서 수성구에 오백 병상 이상의 시설이 갖춰진 상급 대형병원 유치 추진이 필요한 적기라고 판단되어집니다. 본 의원이 알기로는 얼마 전 우리 구에 있던 대구 한의대 한의학과 대학 및 부속 한방병원이 동구 소재 대구 경북 첨단 의료복합단지로 이전하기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천십팔 년 시월 전자신문과 뉴시스 기사에 의하면 늘어나는 의료 서비스 수요를 충족하고 최신 의료시설을 갖추기 위해 남구 대명동 소재 영남대학교 병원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개원 목표로 제이 병원을 신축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년이 지난 현 시점에서는 직원 설문조사와 건립 타당성 조사 용역 등 내부 검토 단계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부지는 대구 경북 지역 네 곳을 후보군으로 잠정 결정했다고 합니다. 칠곡 경북대병원, 성서 동산병원 등 경쟁병원이 대구 중심보다는 대구 경북을 관통하는 교통요지를 새 부지로 선정한 만큼 영남대 제이 병원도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우리 구는 응급의료시설을 갖춘 오백 병상 이상의 대형병원이 없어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십 내지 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경대병원이나 영대병원 또는 가톨릭대 병원으로 가야만 하는 의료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때 영, 영남대 병원에서 제이 병원 건립을 수성구 지역에 검토하고 확정할 수 있도록 우리 구에서는 중앙정부나 대구시와 지역 국회의원 등과 협의하여 유치 및 추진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지원 방안이 검토될 필요가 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먼저 본 의원은 민간병원의 입장을 대변할 생각은 추호도 없다는 말씀을 사전에 말씀드립니다. 오로지 국민들을 위한 공익적인 측면에서 대형 병원의 필요성을 말씀드린다는 사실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일 향후에 영대병원 제이 병원 건립 계획이 수성구 지역에 확정된다면 수성구를 포함한 대구 동부권 의료서비스 공급에 청신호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따라서 대구는 명실공히 칠곡 경북대병원, 성서 계명대 동산병원과 향후 수성구 영남대병원의 개원으로 동서남북의 의료서비스 체계가 구축되는 길이 열릴 것으로 확신합니다. 또한 대형 의료시설의 유치 및 혜택은 수성구의 고용 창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며 국민들의 의료서비스 향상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타 지자체의 대형병원 유치 사례를 살펴보면 경남 창원시의 경우 열악한 의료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공원부지에 사업자가 직접 병원을 신축할 수 있도록 행정지원을 한 바가 있으며 또한 민간 차원의 설립추진위원회 등을 구성하여 대형병원 유치 경쟁을 하고 있는 지자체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복중에 건강복이 제일이라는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건강이며 건강을 돌볼 수 있는 환경 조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구청장님께 제안합니다. 첫째, 영남대 병원 제이 병원이 수성구 지역에 건립된다면 어떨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수성구 의료 인프라 확충과 대형병원 건립 최적화 방안 마련을 위한 연구 용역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수성구민들의 숙원인 대형병원 유치를 위해 행정과 함께 민간 차원의 유치 활동을 병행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구에서 오백 병상 이상인 대형병원을 유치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강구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리고 그 노력이 수성구민의 행복한 삶을 위한 건강한 도시로 가는 초석이 되기를 희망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